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인천이 집이신 분들.
네, 어, 뭐 멀다면 멀고 가깝다면 가깝겠지만 그래도 이런 귀한 한 걸음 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진짜 사실 FOLLOW 콘서트가 끝날 줄 알았는데 제가 그래서 디데이라는 브이로그도 찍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앵콜까지 하게 되어서 사실 저 너무 기쁜 마음이고 무엇보다 열세 명이서 공연을 한다는 게 가장 뜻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우리 캐럿들에게 더욱더 멋진 모습 보여주고 싶었고 아직 우리는 살아있다, 멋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정말 캐럿들의 응원을 받으면 너무 힘이 많이 나는 것 같은데 그 힘으로 앞으로도 우리 흉내낼 수 없는 세븐틴 캐럿 많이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춥죠? 어, 저도 예, 추운데 네, 어, 좀 이기적인 얘기일 수 있지만 이런 추위 속에서도 여러분과 함께해서 너무 좀 기쁠 따름이에요. 너무 즐거웠어요. 그 위버스에서 제가 어떤 팬분의 글을 우연히 봤는데 그 여기 밖에서 자기가 직접 준비해온 그 간식, 약간 뭐라 해야 되나, 모든 간식 그런 거를 막 나눠준다더라고요, 다른 분들에게. 그래서 그게 너무 참 sweet하고 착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참 그렇게 좋은 캐럿분들과 함께 너무 좋은 시간을 만들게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어, 와주셔서 감사하고 그 안전귀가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정말 저희 멤버들도 그렇고 캐럿들이 같이 너무나 바라온 한국에서의 콘서트를 이렇게 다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네. 어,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어, 저희의 행복을 빌어주시고 우리의 건강을 또 항상 빌어주시는 우리 캐럿들에게 어, 계속 보답해도 부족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음, 이 오늘이 너무나 소중하, 너무나 소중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어, 진짜 너무 사랑해요. 네. 근데 그 이렇게 추운 것도 다 잊고 피곤한 것도 다 잊고 이제 집에 들어가면 이제 막 골아 떨어지지 않나?
집에 안 갈래.
그래. 네. 아니 왜냐면 저도 좋아하는 팀을 응원하러 갔다가 그 순간에는 피곤한 것도 모르고 엄청 응원하고 왔다가 집에서 골아 떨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캐럿들의 마음인가. 정말 더 열심히 하고 더 사랑하는 세븐틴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만 본 거 아니죠, 그거?
아, 귀여워서 귀여워서요. 그래도 오늘 재밌었어요? 네! 아니 나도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 진짜로. 참 오늘 어, 소개를 구 년 활동을 해도 떨리는 도겸이다라고 이렇게 하긴 했지만 정말 설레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오랜만에 이렇게 한국 콘서트에서 볼 생각에 어, 잠도 좀 설치기도 했고 얼른 여러분들 보고 싶어가지고 좋은 무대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정말 가득했거든요. 열심히 준비했고 어, 스태프분들과 멤버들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희를 많이 도와주셔서 이렇게 멋진 공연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어, 어, 그렇지만 또 우리 캐럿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더 완벽해진 공연이었던 것 같습니다. 박수! 캐럿들한테 정말 항상 너무 고맙고 어, 표현 해도 해도 참 부족한 사람들인 것 같아요. 앞으로도 제가 할 수 있는 표현들 그리고 어, 최선을 다해서 좀 많이 부족한 사람이지만 더 노력하는 그런 도겸이가 될 테니까 여러분들 옆에서 항상 제가 많이 응원할 테니까요. 캐럿들도 저 많이 응원해줘야 돼요. 그건 뭐? 미안해. 네? 아니, 미안해.
아, 미안할 거 알면서 왜 그러지? <laughs> 죄송해요.
아무튼 네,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조심히 들어가시고 따뜻한 걸로 잘 씻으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네. 안녕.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너무 귀여웠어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 여러분 정말 콘서트가 너무 하고 싶었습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었고 참 이번 Follow Again이 너무 기분이 좋은 게 사실 매년 세븐틴 콘서트가 한국에서 한 번씩 있었잖아요. 항상 아쉽고 속상했었는데 이번에는 Follow Again 인천, Follow Again 서울, 그리고 작년에 Follow까지 뭔가 여러분 만날 일이 자주 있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쁘고 그만큼 어, 정말 매 순간 너무너무 보고 싶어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너무너무 행복하고 이런 일들이 앞으로 더 많이 이루어질 수 있게 저희는 더 오래오래 더 많이 많이 여러분을 만날 일들을 만나게 만들겠습니다. 그러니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도 사랑합니다.
아, 일단 오늘 와주신 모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콘서트 오프닝 할 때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와, 진짜 콘서트 새롭게 할 때마다 너무 놀라워요. 우리 세븐틴 이렇게 큰 콘서트, 콘서트장에서 공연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많은 사람 앞에서 이렇게 무대를 할 수 있다는 것, 정말 어릴 때 꿈이었는데 이제 꿈을 이뤄도 매번 매번 늘 큰 감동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팬분들 만나고 싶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네, 집에 돌아가는 길에 조심해 가세요. 어, 谢谢你们来到这里，感谢你们让我们的距离变得更加的亲近。希望你们回去的路也要小心。我们下次再见，拜拜。
네. 어, 진짜 정말 너무너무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 진짜로. 어, 오늘 여러분들을 이렇게 만나기 위해서 어, 진짜 많이 <laughs> 노력을 했어요. 네. 근데 그러면서도 참 뭔가 느닷없이 조금은 슬픈 느낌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뭔가 어떠한 큰 이벤트가 있어야 뭐가 콘서트가 됐건 팬미팅이 됐건 뭐 활동이 됐건 그런 뭔가 큰 명분이 있어야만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사이가 되는 것 같은 이상한 기분이 드는 적이 있어가지고 그 요 근래 한번 살짝 슬펐다가 뭐 걱정하라고 한 얘기는 아니니까요. 네, 아무튼 그랬다가 뭔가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이 생각이 여러분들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 슬픔 뭐 반, 그리고 조금은 안도감, 좀, 조금의 따스함 같이 좀 느껴지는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참 누군가에겐 이 넓은 공간이 좁을 수도 있고 또한 어, 말 그대로 눈에 보이는 만큼 넓을 수도 있는 공간이지만 우리가 오늘 이렇게 춥고 늦은 밤까지 같이 좋은 추억 쌓을 수 있게 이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되는 그냥 오늘에 너무 감사하고 진짜 어, 그만큼 보고 싶었던 만큼 정말 여러분들도 신나게 놀아주시고 우리 애들도 너무 신나게 놀아줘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진짜 여러분들에게 한 점 부끄럼 없는 팀으로 항상 다가가기 위해서 언제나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오늘도 너무 재밌었고 앞으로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어, 우선 일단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이렇게 멤버 열세 명이 다 같이 공연을 하니까 굉장히 어, 뜻깊고 즐거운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준비하면서 어, 뭐 다른 준비도 겹치면서 게임보이도 예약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좀 바빴거든요. 근데 이제 그 게임보이를 못하면서 되게 속상해 했었는데 오늘 공연 끝나니까 어, 그런 속상함도 다 잊고 굉장히 어, 후련하고 즐거운 마음만 가득한 것 같고 어, 앞으로도 굉장히 볼 일이 많을 거니까 다들도 건강 항상 조심하고 어, 항상 맛있는 거 챙겨 먹고 항상 어, 아프지 말고 오늘도 조심히 들어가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볼 일이 많을 겁니다. 아, 저도 진짜 너무 보고 싶었어요, 캐럿들. 진짜. 아, 너무 보고, 아, 아, 너무 캐럿들이랑 공연하고 싶었고, 같이 이렇게 놀고 싶었고, 네, 진짜 너무 보고 싶었어요. 캐럿들은 진짜 이렇게 공연하면 저희가 출근하는 것보다 더 일찍 와서 그 준비하고 막 기다리고 막 그러시잖아요. 줄 기다리고 서서. 진짜 너무 고맙고, 진짜 여러분들 오늘 오신 거 후회하지 않게끔 해주고 싶어서 막 그 생각이 막 이렇게 출근하면서 들더라고요. 막, 아, 벌써 이렇게 오셨네. 너무 이렇게 막 가득, 그러니까 진짜 많으니까 참 여러분들 꼭 진짜 오늘 재밌게 해드려야겠다. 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감동들을 느끼게 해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면서 오늘 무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랑해. 谢谢你们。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코코카. Thank you. <laughs> 감사합니다. Gracias. 몰라서.
어, 여러분 이렇게 추운 날씨에 오셔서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 인천에서 콘서트 하는 거 어떻게 보면 저한테 조금 약간 좀 특별한 의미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어, 사실 진짜 정확하게 따지면 저의 가수의 꿈 그리고 한국에서 첫 번째 도착하는 장소는 바로 인천거든요. 비행기 타고 네, 인천 공항에서 도착하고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인천 공- 인천에서 콘서트 할 수 있어서 어, 어떻게 보면 이 몇 년 동안 고생하는 거 어, 이제 조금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어, 그리고 음, 이렇게 팔 개월 만에 다시 한국에서 콘서트 할 수 있어서 모든 거 다 캐럿분들 덕분입니다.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 항상 이렇게 큰 무대에서 무대할 수도 있고 노래도 부를 수 있고 이렇게 열정 있게 춤출 수도 있으니까 앞으로도 자주 만났으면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呃，啊，就是很感谢今天来到现场的所有朋友。啊，就是刚才我也问韩宇说，就是仁川这个地方，啊，算是我歌手梦想的第一个地点吧，因为大家也知道，从国内到这边来，第一个到达的地方是仁川机场，所以呢，今天呢能在仁川这个地方然后开演唱会，也算是一个心里面一个很欣慰的一个小点吧。然后，啊、呃，谢谢你们在那么冷的天气来看我的演唱会。然后大家如果身体有就是不舒服的地方，一定要去就是吃感冒药什么的，便利店一般都会有卖，买得到，所以注意身体健康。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아, 네. 캐럿들 오늘 너무너무 추웠죠? 어, 추운데 이렇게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열심히 즐겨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춤춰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저희도 캐럿들 덕분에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어, 저희가 에이프릴 샤워 무대할 때 그 드론 쇼를 했었잖아요, 여러분. 그때 편지를 쓰는 그 장면이 있었는데 저희가 캐럿들에게 그 메시지를 받아서 그 드론 편지를 썼다고 들었어요. 어, 너무 감동이었어요, 캐럿들. 진짜 너무 고맙고 너무 사랑하고 정말 너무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곧 봐요. 안녕.
네, 와주신 캐럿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확실히 어, 뭐 당연히 전 콘서트들도 재밌었지만 이게 쉬다가 컴백해서 하는 콘서트라 그런지 확실히 너무 재밌게 무대한 것 같고 저도 신나가지고 막 멤버들한테 막 부대 껴가지고 막 놀고 한 것 같은데 아, 뭐 저만큼 뭐 캐럿들도 재밌게 보셨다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지금 슈화가 드론 쇼 얘기를 해서 그런데 어, 그 드론 쇼의 내용이 있어요. 그 처음에 이제 씨앗, 씨앗이 이제 나무가 되고 나무에서 이제 막 캐럿이 이제 열려서 뭐 그, 그 나무가 올리브 나무예요. 저희 이제 탄생하죠. 네, 뭐 그러면서 캐럿이 되고 캐럿과 만나서 뭐 이렇게 돼가지고 캐럿들이 써주신 편지 보고 뭐 이런 이런 걸로 드론 쇼를 꾸민 것 같은데 그 내용도 너무 좋았고 너무 의미 있는 스토리여가지고 아, 이번 쇼가 저는 너무 좋고 우리 캐럿들과 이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계속 이런 좋은 시간 함께 보낼 수 있으면 좋겠고요. 어, 추울 텐데 집에 들어가셔서 다들 따뜻하게 어, 이제 감기약 같은 거 먹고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마웠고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시죠. 아니해.
아, 제가 다치는 바람에 이렇게 너무 오랜만에 무대에서 캐럿분들을 보는 것 같은데 아 이게 좀 오래 무대를 안 서다 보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 굉장히 떨리더라고요. 근데 캐럿분들 얼굴 보이기 시작하고 함성 소리 들으니까 많이 진정되고 무대를 잘 마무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너무 보고 싶었어요. 무대에 너무 서고 싶었고 멤버들이랑 같이 무대하고 싶었고 그리고 뭐 그냥 보고 싶었어요. 네, 그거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다치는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아 딱 저희가 작년에 캐럿랜드를 딱 이 날씨에서 다들 막 추워하면서 했던 것 같은데 저희가 이번에는 캐럿랜드를 여름에 합니다. 네. 이 공연과 상암 콘서트 준비하다 보니 캐럿랜드가 여름에 하게 되었는데 좀 더 따뜻하게 만날 수 있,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그때까지 또 그 캐럿랜드 생각하면서 힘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저희가 준비한 많은 것들이 있으니까 한 번씩 다 즐겨주시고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리더.
오케이. Lift down. 리더.
리더.
리더, 리더, lift down, 리더, 리더, 리더.
리더. 세븐틴.
와, 사진 찍고 싶다 진짜.
어, 아 진짜 네.
그럼 찍죠. 찍게 해드릴게요.
자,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